좋네. 바보야. 왜 니거 아니야.
이게 뭐야? 뭐야? 이게 뭐지? 이게 뭐지? 이게 뭐지? 이게 뭐지? <laughs> 이게 뭐지? 뭐지? 이거 되게 이쁘게 생겼는데 <laughs> 마사지 기구 같은 거예요. 마이링이라고 불리는 건데 이렇게 다양하게 전신의 피로를 풀어주는 발 마사지부터 시작해서 종아리 순환을 도와주는 이런 방식으로도 되고요. 그리고 이렇게 어깨에 올려놓고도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. 겨드랑이 림프 마사지도 되고 이게 좀 하드한 편이거든요. 이것도 제가 알기로는 조금 더 소프트한 것도 있고 하드한 것도 있고 종류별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조금 딱딱하다라고 스스로는 느껴요. 그래서 목에다가 이렇게 끼워두고서 좀 꾹꾹 눌러준다든지 그리고 이렇게 엎어서 여기다가 종아리를 끼워줘도 되거든요. 그래서 셀프 마사지 하는 운동기구 같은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
이걸 하고 나면은 좀 찌뿌둥했던 몸이 가벼워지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그냥 간편하게 제가 원하는 곳을 꾹꾹 눌러주듯이 지압하듯이 사용하는 재미가 있는 마이링이에요.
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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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잘하네. 언니 보자. 엄마 줘. <laughs> 엄마 줘.
요즘에 마시고 있는 콜라겐 드링크인데요. 보시면 포화지방도 안 들어가 있고 콜레스테롤도 들어가 있지 않다라고 나와 있어요. 나이가 조금씩 이제 들면서 콜라겐에 신경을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콜라겐으로 나온 제품도 이것저것 먹어보고 있는데 블루베리 향 베이스로 만들어진 거예요. 약간 비릿한 맛이 많은데 이거는 약간 블루베리 요거트는 아니지만 그 비슷한 느낌은 나는, 그래서 맛적으로는 좀 부담이 없는 것 같아요. 14병이 들어있었는데 한 5개, 6개 먹은 것 같아요. 아주 귀여운 사이즈예요. 그래서 손에 꽉 잡히는, 가방에 넣고 다니기도 좋고, 그래서 생각날 때마다 챙겨 먹으려고 하는데 5000mg이 들어있어서 확실히 양이 좀 다른 데보다 많이 들어있는 편이고요. 그리고 500달톤 이하의 초저분자 피시 콜라겐으로 흡수가 빠른지 안 빠른지 그런 걸 또 체크를 해야 되고, 그리고 제가 아까 얘기한 맛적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데 대부분 이 피시 콜라겐 자체에 살짝 비릿한 맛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걸 얼마만큼 잡아낼 수 있느냐가 이 콜라겐 제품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될 텐데 이거는 블루베리 맛이 좀 강한 편이에요. 그래서 블루베리 음료를 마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콜라겐 맛은 거의 안 나는 제품이기도 해요. 그리고 이제는 콜라겐에 대해서 정보가 너무 많이 나와 있어서 콜라겐 함유량에 비해서 너무 많이 값을 매긴 거 아닌가라는 걸 우리가 비교를 할 수도 있게 돼버렸어요. 그래서 일반 콜라겐 식품 같은 경우는 1000mg당 평균 1200원 정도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의 콜라겐은 1000mg당 600원대로 타 콜라겐들보다는 저렴한 편으로 측정돼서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콜라겐 이제 많이 드시다 보면은 이런 요령이 생겨서 가성비도 좀 따져보게 되고, 거의 다 이제 피시 콜라겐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나한테 맞는 맛이나 함유량 대비 가격 이런 것도 많이 따져보게 된 것 같아요. 가루로 나온 것도 많이 먹어봤는데 드링크로 나온 게 확실히 더 먹기는 편한 것 같아요. 이거는 제가 엄청 꾸준히 먹고 있는 거예요. 냉동 상태로 지금 와가지고 이렇게 물이 좀 고여 있는 건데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지금 약간 살얼음 형태인데 이거 하나는 지금 바로 먹고요. 나머지는 <clears throat> 목이 메이네요. 마사지 금방 갔다 와서 자고 왔거든요. 가서. 요런 소재예요. 그래서 냉동실에 얼려놓고 먹으려고요.